예레미야 제51장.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 마당과 같은지라 멀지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치며 그 노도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빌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8월 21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 말씀에 선명한 기준이 세워지고 그리고 세운 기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내 송사를 듣고 보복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제목은 아마 오늘 36절 말씀에서 가져온 듯한 제목인데요. 오늘 말씀은 유다 백성은 자신들이 바벨론으로부터 당하는 이 학대와 그리고 잔혹함에 대하여 하나님께 호소하며 그들의 죄에 대해서 그 값을 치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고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송사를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오늘 34절과 35절 말씀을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바벨론으로부터 처한 처참한 상황 속에서 그들이 받은 폭행과 학대에 대하여 유다 백성들은 그 죄에 대한 값을 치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그들의 처참한 상황에 대하여 기도할 때 그들의 마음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악한 바벨론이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을 이렇게 무고하게 학대하고 처참하게 짓밟는 상황에서 그 악인들을 벌하여 달라고 그들의 억울함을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그리고 우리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을 대하는 태도와 또 우리들의 기도는 어떤 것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눈앞에 보이는 그 바벨론이라는 악인들이 지금 내게 하는 행위들로 인하여 억울하고 그리고 참담하고 분노하였을 것입니다. 저 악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이렇게 무너뜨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잠잠하시고 그들의 행위를 눈 감아주는 것만 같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저 그들의 기도는 바벨론을 벌하여 달라고 죗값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은 그 바벨론이 그들을 치고 있는 이유, 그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을까요? 눈에 보여지는 상황에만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그저 그 상황이 해결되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지나가도 우리는 그저 반복되는 한 고비를 넘겼을 뿐이게 됩니다. 하지만 보여지는 상황 이면에 왜 이 상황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 허락하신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또 무엇을 알게 해주시기를 원하시는지에 초점을 맞추게 됐다면 재앙과 같은 상황 속에서 깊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뜻을 발견하게 되면 그것은 재앙이 아니라 나를 돌이키고 또 성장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경험은 한 번 더 하나님을 확신하게 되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말씀을 통해 너무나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두 암송하고 있을 말씀일 것 같은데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안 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함이라. 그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우리는 여지없이 마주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보다는 당장의 문제 해결과 왜 이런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는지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다고 생각하며 절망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번 주일에 목사님과 주일학교 친구들과 Q&A 시간을 가졌는데요. 한 친구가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사탄이 주는 temptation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의 차이가 무엇이냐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사탄의 유혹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의 차이는 그 목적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은 우리를 성장시켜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고자 하시는 것이며, 사탄의 유혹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멸망으로 가도록 이끄는 것이 그 목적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엇이 사탄의 유혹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인지 구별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구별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어느 것이든 둘 다 이겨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상황 가운데 자신의 연약한 점을 하나님도 아시고 그리고 사탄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탄은 이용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것이며, 하나님은 그것을 훈련하셔서 그것이 더 이상 우리의 연약함이 아닌 이겨내어 나에게는 신앙 성장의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매일같이 맞닥뜨리는 상황 가운데 사탄의 유혹이든 하나님의 시험이든 이겨내어 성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표면에 보여지는 상황으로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저 지나가기만을 바라며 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계십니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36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바벨론에게 보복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나요? 하나님, 저 악한 바벨론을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었는데요. 말씀의 소제목이 시온 주민의 고소라고 되어 있는데요. 고소란 말 그대로 범죄 피해자가 범죄 사실을 신고해서 법의 처벌을 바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보면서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인데 그것은 모르고 억울함만을 호소하는 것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드려야 할 기도는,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심판받는 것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 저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우리를 깨닫게 하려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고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올리는 것이 맞지 않았을까요? 아이와 같이 저 자신들의 죄는 보지 못하고 저 악한 바벨론을 벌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기도할 때 내가 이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면 어떡하지? 그러면 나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지? 내 욕망으로 구하는 기도는 진정한 기도가 아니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기도를 하다 보면 이러한 의문들이 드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정확한 기도를 우리는 다 올려드릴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이러한 기도를 하면 좋아하시겠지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으나 그 과정 가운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드리는 이 기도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 거야. 나를 위한 기도도 아니고 다른 이를 위한 기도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겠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득 기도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겠지라고 했지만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며 내 길과 하나님의 길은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 앞에 그러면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구한다면 비록 그것이 내가 지금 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모습이 아닐지라도 나의 연약한 기도 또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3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시고 그의 백성을 회복시키신 후에 교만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유다의 기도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완전한 기도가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구하며 바라볼 때 연약함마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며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많고 알지 못하는 것 많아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기도인지 때로는 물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우리의 기도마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각자 자리에서 오늘 주시는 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가 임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